안녕하세요. 강남구청 아나운서 최윤혜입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구거리가 있는 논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브랜드들의 새로운 아이디어와 작가들의 새로운 창의력을 엿볼 수 있는 인테리어디자인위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강남구가 다음 달 5일까지 논현 가구거리 일대에서 2021 강남 인테리어 디자인 위크를 개최합니다. 강남 인테리어 디자인 위크는 국내외 77개 인테리어 디자인 기업이 참가하는 디자인 축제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달라진 집안 풍경을 담아 누려라 집콕 라이프를 주제로 특별 전시관과 디지털 쇼룸이 마련됐고, 가구거리 2km 구간이 설치미술 작가의 예술작품으로 꾸며졌습니다. 또 아트콜라보레이션과 브랜드데이 같은 행사와 소상공인이 참여하는 디자인마켓도 열립니다. 특히 한국과 네덜란드 수교 60주년을 기념한 특별전이 마련됐으며, 디자인 웨비나를 통해 해외 업체와 국내 바이어 간의 온택트 상담회가 진행됩니다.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세일페스타를 통해 대한민국 대표 가구거리의 명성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너와 내가 한 맘으로 I know. 우린 이 날씨를 거쳐 전보다 훨씬 강해져. 먼 훗날 오늘 떠올려. Yeah.